옛날 옛적 평화로운 산골짜기에 자리 잡은 가치골이라는 마을이 있었어. 이곳에는 명철과 지환이라는 두 형제가 살고 있었지. 성격도 사고방식도 판이하게 다른 두 사람은 늘 함께 어울리지만 어떤 일에 대한 의견은 자주 갈리곤 했어. 어느 날 마을에 전해지던 평화로운 분위기를 깨고 이상한 돌멩이가 발견됐어. 이 돌은 반질반질하고 묘한 빛을 띠고 있었는데 마을 사람들은 처음엔 이 돌이 뭔지, 무슨 용도로 쓰일 수 있는지 몰랐어. 그러나 누군가 이 돌, 이름이 파이석이라던데. 들리는 말로는 앞으로 엄청난 가치를 가질 거래 라고 말하면서 마을은 술렁이기 시작했어. 명철은 파이석을 손에 들고 반짝이는 눈으로 말했어. 이 돌은 보통 돌이 아니야. 앞으로 마을에서 가장 귀한 물건이 될 거야. 나는 이 돌의 가치를 백백만으로 생각할래. 왜냐하면 이 돌이 새로운 기회를 가져다 줄 거라는 가능성을 믿거든. 명철은 파이석의 미래 가치를 확신하며 열심히 모으기 시작했어. 그는 남들이 무시하는 파이석을 하나둘씩 모아들고 사람들이 비웃을 때도 아랑곳하지 않았지. 아직 아무도 이 돌의 진짜 가치를 몰라. 이런 때가 바로 기회야. 나는 미래를 준비할 거야. 반면 동생 지환은 그 돌을 한참 들여다보더니 고개를 저었어. 형, 난 이 돌에 그렇게 큰 기대는 못하겠어. 솔직히 말해, 이 돌이 돌멩이 이상으로 뭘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. 물론 사람들이 소문을 믿고 관심을 가질 수도 있지만 난 그냥 이 돌을 100원 정도의 가치로 봐야겠어. 지환은 현재의 안정을 중요하게 생각했어. 그는 파이석에 대해 어느 정도 관심은 가졌지만 삶을 크게 바꿀 만큼 매달리진 않았어. 지금 내 눈앞에 있는 일들이 더 중요해. 난 현실적인 목표를 잡고 차근차근 살아가고 싶어. 시간이 흘러 그렇게 두 형제는 각자의 방식으로 파이석을 대하며 살아갔어. 형명철은 미래를 위해 파이석을 모으며 노력했고 동생 지환은 현재의 삶에 충실하며 파이석을 몇 개만 소유했지. 몇 년이 지나 마을에 큰 소식이 들려왔어. 파이석이 다른 마을에서 화폐로 쓰인대. 앞으로 더 많은 곳에서 거래가 가능해진대. 라는 뉴스였지. 마을은 금세 들썩였고 사람들은 파이석을 사들이기 위해 몰려들었어. 형명철은 그동안 모아둔 파이석을 높은 가격에 팔아서 큰 부자가 되었어. 그는 마을 사람들에게 환한 미소를 지으며 말했지. 난 이 돌의 가치를 믿었어.
아무도 주목하지 않을 때 미래를 위해 준비한 것이 지금의 결과를 만들어줬네. 반면 동생 지환은 자신이 가진 몇 개의 파이석을 팔면서 약간의 수익을 얻었지만 뭔가 아쉬운 표정을 지었어. 내 목표는 안정적으로 사는 것이었으니 지금도 만족해. 그래도 그때 조금 더 모아뒀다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. 결국 파이석의 가치는 그것을 가진 사람들이 얼마나 믿고 준비했느냐에 따라 달라졌어. 명철은 미래의 가능성을 믿고 적극적으로 행동한 결과 큰 성공을 거뒀고, 지환은 현재의 안정을 추구하며 적당한 결과를 얻었지. 이 이야기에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교훈은 간단해. 세상에 정해진 가치는 없어. 우리가 무엇을 믿고 어떤 목표를 가지고 행동하느냐에 따라 모든 것이 달라질 뿐이야. 파이석처럼 우리 인생에도 기회는 끊임없이 찾아와 그 기회를 잡기 위해선 준비가 필요하지. 그리고 그 준비는 결국 우리가 무엇에 가치를 두고 얼마나 믿느냐에서 시작돼. 당신은 어떤 선택을 할 건가요? 오늘도 많은 사람들은 각자의 파이석을 바라보며 고민하고 있어. 어떤 사람은 그것을 무의미한 돌멩이라 여기고, 어떤 사람은 그것을 인생을 바꿀 기회로 여겨. 결국 중요한 건 그 돌에 어떤 가치를 부여하느냐야. 기회는 준비된 사람만이 누릴 수 있는 법. 당신은 지금 무엇에 가치를 두고 어떤 목표를 세우고 있나요? 세상이 당신에게 파이석 같은 기회를 줄 때 그것을 제대로 활용할 준비가 되어 있기를 바라. 기회는 행동하는 사람에게만 미소 짓는다는 사실을 잊지 말자. 엑스파이였습니다. Adiós.